아니라서 오늘 안이자고 다른 느낌인 거같아파라마자 맞아요 파노라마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이게 때문에 리일정이거든요어요채녹 가자. 가자. 마이크 르고 싶었어요 코너 없어. 그 귀여운 <목소리> <맛집에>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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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맞춰 <맞잖아. 목소리> 왜, 왜? 들려, 들려? 들려, 들려! 얘아니야아들아 얘들아! 들아얘아 얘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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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얘들아! 아 <laughs> 채연이 머리에 깊은 어둠 속에 있다고요. 빨리 머리 보여 줄게요. 깊은 어둠 속. <laughs> 나는 별처럼야 채연이 마이크. 아늘 머리를 붙어가지고 눈부 머리 <laughs> 머리칠 <진짜 많이> <laughs> 머리 게 없어. 머리 요죠지하 <laughs> 얘네랑 라 하노라랑 하노라랑 누가 막라릅다 태어난 온건뭔데 <laughs> 아, 여러분이 거 이거, 아... 이거, 원래... 아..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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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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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这个是哪？这是。走。谢谢。<noise> <noise>